I wanna use snow magic. 아니, 탄막 레벨 35면은 막 쉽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? 근데 즐길 수 있다? 즐겁다 정도? 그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네. 어디 가야 돼 너? 추추추? A, B, C, D, 도, 도, 시, 시, 라, 라, 시, 리, 레, 라, 미, 라, 크, 르, 크, 르, 빰. 오, 뭐해, 뭐해. 나 왜 거기로 가? 어머. 뭐하니? 어머, 이나. Ladies and gentlemen, 스노우미쿠. 아니, 어떻게 하는 거지? 빠라밤. 나 이거 어떻게 알고 있냐, 가사를? 아니, 예전에 노래 몇 번 들었다고. 그러면서 일본어는 하나도 못함. 어크. 이거 여기 가야 됐던 걸로 기억해. 여기였어, 여기. 그치? 이 다음은 딱히 외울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2, 2, 3, 4, 실력. 잘 만든 맵이야. 저거 뭐죠? 뭐야, 저게. 뭐. 하트 모노. 저 급발진! 오지마. 어우, 놀래라. 아, 왜 튕기는 거야, 하필이면. 왜. 뭐예요? 어디 실시라. 에바야. 하, 우와, 뭐야. 나 중간 눈 감았는데. 어휴, 놀래라, 씨. 나 눈 한번 깜빡했다가 그 안 본 사이에 죽을 뻔했네. 어휴, 나 그랬으면 진짜. 왜 이렇게 빡세니?
끝? <laughs> 어? 어? 끝? 뭐야, 1트컷? 어? 이거 맞냐? 아니, 깨는데? 뭐야? 진짜로? 끝이야? 아, 설마 진짜? 뭐 1트컷 했으니까 뭐 기분이 썩 나쁘진 않아. 좋아요. GG GG GG.
した色の街は月一まじまじ子供でいられたらいいな。